예, 서시고 저를 쳐다보시고 이제 서약을 하겠습니다. 오른손을 들어서 제가 묻는 질문에 예라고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자녀가 죄 가운데 잉태되고 태어났으며 따라서 모든 종류의 비참 가운데 있고 심지어는 정죄되어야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되고 그의 교회의 지체로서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믿습니까? 신앙 고백 가운데 요약되었고 또 교회에서 가르치고 있는 신구약 성경의 교리가 구원을 위해서 진실하고 완전한 교리임을 믿고 고백하십니까? 부모로서 자녀에게 이 교리대로 교훈하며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 되면 최선을 다하여 이 교리와 말씀 안에서 양육할 것을 약속합니까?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자녀에게 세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